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새벽 5시 48분입니다. 아, 너무 피곤해요. 긴급 처방이 필요합니다. 화장품에다가 급히 이 아이를 들고 나왔어요. 이게 미스트인데요. 일단 시간이 없으니. 됐다. 긴급 처방. 샵을 들렸다 갔는데 너무 새벽이라 잠을 못 잤어요, 많이. 피부가 똥망일 것 같아서 미스트를 챙겨 나와서 긴급 처방으로 이렇게 겹겹이 화장솜에 묻혀서 팩을 해줍니다. 천연 성분으로 들어간 거라 샵 가기 전에 이렇게
저 요즘에 천연에 관심 진짜 많거든요.
뿌려줍니다. 그러면 긴급 처방이라 한결 나아요. 샵에 도착!
저거 하고 샴푸도 해요?
보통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온천수 팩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기능성을 더한 거죠.
네. 네.
토너, 미스트, 뭐 에센스까지 결합된 하나로 아침에 바쁘니까 탁탁탁 끝내버리는.
어. 오호. 네.
저는 지금 저희 집 화장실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나온 이유는 뭘까요? 뭘까요, 마카롱 씨? 엄마가 왜 화장실에 나왔을까요? 아, 졸립니다. 저도 모르겠습니다. 엄마가 왜 화장실에 왔는지. 이번 주 스케줄이 너무 굉장히 타이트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팩을 좀 해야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준비물은 1번 깨끗한 알로에 베라겔, 본인에게 잘 맞는 미스트, 겹겹이 화장솜 되겠습니다. 첫 번째 알로에 베라겔을 듬뿍.
정말 얹어주네요. 그냥 이렇게.
진짜. 정말 아낌없이 듬뿍. 이렇게 화장솜이 있으면 이 화장솜을 시트팩이다 생각하고 미스트를 적셔서 팩을 하는 거죠. 여기 딱 보면 이렇게 층 나뉜 거 보여요? 이렇게 수성층과 유성층이 분리되어 있는, 이 물과 기름은 원래 섞이지 않는 거지만 그럴 때 이게 잘 섞이게 유화제가 필요해요. 그것이 하나로 잘 섞일 수 있게. 하지만 이 아이는 그게 안 들어있다는 것은 바로 뭔가 화학적인, 인공적인 유화제를 첨가하지 않았다는.
이렇게 나오는 제품들 많잖아요. 저는 이거 그냥 멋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근데 이런 가을 같은 건조한 날에는 이 공기 중에도 나의 수분을 뺏긴단 말이에요.
네.
근데 아까 봐도 알듯이 위에 기름 막을 덮어주면 수분이 안 날아가고 보호가 딱 잡혀있어요, 얼굴에. 공기 중에 안 뺏기는 거죠.
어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건조한 계절에는 오일을 잘 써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음.
이 수성층과 유성층을 섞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사용 전에 꼭 이렇게 세차게 섞으면 섞여요. 보이죠? 이렇게 세차게 섞은 다음에 바로 준비해주세요. 이 화장솜에 적셔줍니다. 듬뿍듬뿍 적셔주세요. 띄어내요. 이렇게 얹어주면 돼요. 됐습니다.
우와.
음. 진짜 팩 같아요. 이거 시트만 없지. 진짜 팩한 것 같아요.
정말 효과 좋아요.
어.
자, 틈틈이 미스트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위에 또 한 번 더 뿌려주는 거예요? 또 한 번 더 뿌려주는 거예요?
저것도 너무 좋다.
이 제품의 성분을 한번 제가 좋아하는 어플이 있거든요. 이 어플이 뭐냐면 성분을 분석해주는 화장품을 검색하면 성분을 알려줘요. 아마 많은 코덕분들께서는 아실 거예요, 이미 이 어플을. 검색을 해보았는데 성분을 딱 클릭하면 초록, 노랑, 빨강으로 위험도에 따라서 성분이 나뉘어 있는데 이 아이는 일단 다 초록이에요. 뭐가 들었나 보니까 보통의 화장품에는 기본적으로 다 정제수라는 게 들어가요. 정말 깨끗한 물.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정제수가 아니고 매실수가 들어있어요.
아,
매실. 이게 또 알아보니까 2018년 6월에 수확한 광양산 유기농 매실수를 넣었대요. 매실에는 구연산, 사과산, 화박산 등 유기산이 많이 함유가 돼 있대요. 그래가지고 특히 그 안에서도 구연산이 많이 풍부한데 이 구연산이 하는 일이 우리 몸에 피로가 쌓이면 그 젖산이라는 게 쌓이는데 이거를 분해시켜 몸 밖으로 배출하는 작용을 한대요. 뭐가 들어있나 보니까 호호바씨 오일이 들어있네요. 마카다미아 넛 오일도 들어있고요. 호호바씨 오일은 익히 알듯이 사람의 피지 성분과 가장 흡사한 성분이라 많은 트러블이나 부작용 없이 피부에 잘 스며들 수 있는 오일이고요. 화학적인 그런 방부제를 쓰지 않았대요. 그래서 천연 방부제, 황금 추출물, 모란뿌리 추출물, 감초 추출물을 사용했대요. 제가 황금 추출물이 천연 유화제 역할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천연 방부제 역할이었답니다. 그리고 인공적인 합성향이 아닌 천연 에센셜 오일, 그래서 천연 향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scented 제라늄 꽃 오일과 오렌지 껍질 오일, 일랑일랑 꽃 오일, 발산 아나리스 껍질 오일, 캐모마일 꽃 오일이 들어있습니다.
음.
그래서 에센셜 오일을 통한 향을 향과 테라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너무 많이 들어있다.
이게 에센셜 오일로만 되어 있어가지고 자극적이지 않게 편안한 향이에요.
약간 릴렉스 이렇게 막 풀어지는 그런 향.
맞아요, 맞아요. 짜잔! 어때요?
그 많던 게 어느 정도 흡수가 됐네요.
아까보다 진짜 확 하얘지지 않았나요?
진짜 뽀해졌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추하는 매일 해도 정말 해댈 게 없는 홈 케어 비법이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되게 잘 섞여요. 한번 하면 이렇게 금방 노래져요. 짜잔.
또 이 미스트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 분사력.
분사력. 너무 좋은데요?
오, 시원해. 우와.
시원하게 너무 잘 나온다.
이렇게 뿌려보면요. 그냥 투명하진 않아요. 아무래도 우리가 오일을 넣어서 섞었으니까.
네.
뿌려서 이렇게 하면 전혀 기름지지 않아요.
아하.
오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서 번들거리지 않고, 그래서 뭐 메이크업하고 그 위에 저는 수정 화장하기 전에 뿌리기도 하고,
나도 뿌려봐야겠다.
그래도 안 밀리고.
네, 틈틈이 뿌리기도 해요.
오. 요즘 저의 고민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건조한데 화장하고 그다음에 이제 수분감 다 날아져서 아, 화장했는데 너무 사막이야. 그럴 때 여기서 뭘 써야 되지? 이 고민이거든요.
이거 화장솜에 얹혀놔요.
되고. 응.
얹고 살짝 밀고 다시 하면 아주 그냥 새 것처럼 시작돼요.
아.
결만 살짝 정리하는 정도로.
굉장히 초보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오.